수포자를 위한 게임 수학. 짜잔! 네. 안녕하세요. 오즈라일이라는 필명을 쓰고 있는 오지현이라고 합니다. 예, 여기 적힌 것처럼 수포자를 위한, 그러니까 수학을 포기하는 사람들을 위한 게임 수학이라는 주제로 계속 쭉 비디오를 녹화를 이제 진행을 하려고 하는데요. 예, 제가 하필 요 게임 수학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얘기하려는 이유가 뭐냐면, 가끔 이런 소리를 들어요. 유니티 때문에 사람들이 공부를 안 한다. 게임 개발자라면 프로그래머뿐만이 아니고 어쨌든 게임 개발자라면 그 수학을 잘 습득을 하고 있어야 되거든요. 근데 사람들이 특히 학생이라든가 아니면 그 경력이 얼마 안 되신 분들, 소위 루키라고 분류될 수 있는 그런 분들이 수학 공부를 안 한다는 것입니다. 이윤즉슨 유니티는 뭐 그런 수학적인 지식이 많이 부족하고, 그리고 뭐 기타 그런 배경 지식들이 많이 부족하더라도 게임 개발을 쉽게 할 수 있고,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수학에 대한 필요성을 못 느끼고 공부를 안 하게 된다는 것이죠. 그래서 결론은 유니티 때문에 사람들이 수학 공부를 안 한다. 그 말에 대해 좀 유니티에 대한 좀 쉴드를 치자면은, 오늘날 우리 모두들 그냥 출퇴근할 때 걸어서 출퇴근을 하지 않죠. 다 자가용을 몰거나 아니면 버스를 타거나 뭐 지하철을 타거나 어쨌든 교통수단을 이용해서 출퇴근을 합니다. 그리고 또 그 막상 출퇴근할 때는 그렇게 뭐 교통수단을 가지고 출퇴근을 하지만 또 시간을 따로 마련해서 조깅을 해서 그 체력 단련하기 위해서 뭐 조깅을 하는 뭐 그런 운동을 하죠. <laughs> 네. 비디오를 즉흥으로 하는 그 말이 잘 안 나오네요. 어쨌든 그런 것처럼 유니티를 사용을 하더라도 수학 공부는 꾸준히 계속 해야 합니다. 그래서 이 수학 공부를 원래 해야 되는 것이지, 유니티는 그냥 뭐랄까 게임 개발의 민주화라는 목표 아래로 누구나 누구나 쉽게 게임을 개발 접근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진 엔진일 뿐이지, 그렇다고 해서 수학 공부를 안 해도 된다 라는 그런 접근 방식을 가진 건 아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어쨌든 유니티를 사용하더라도 계속 수학 공부는 계속 꾸준히 따로 해야 합니다. 그렇다고 해서 그 루키 개개인을 탓할 수만도 없는 게, 개개인한테 뭐라 뭐라 나무랄 수만 없는 게, 당연히 이 수학을 왜 해야 되는지 뭐 그런 필요성이나 그런 걸 체감하지 못하고, 그러다 보니까 좀 봤을 때 재밌어 보이는 거, 좀 쉬워 보이는 거, 그런 거 위주로 공부하고 접근을 할 수밖에 없죠. 그렇다고 해서 뭐 대학교나 뭐 그 학원 같은 그런 교육기관도 나무랄 수, 그쪽으로 탓을 돌릴 수도 만도 없는 게, 제 주변에도 보면은 이런 수학 커리큘럼이라든가 뭐 이런 기초적인 부분들에 대한 그 커리큘럼, 뭐 파이프라인이라든가 뭐 그런 많은 기초 부분들에 대한 커리큘럼을 만듦에도 불구하고 학생들이 딱히 들으려고 안 합니다. 왜냐면 뭐 어려우니까. 그렇다고 해서 뭐 두삭 싸들고 일일이 뒷공문이 쫓아다니면서 그 계속 강제로 강제로 주입을 시켜줄 수도 없는 노릇이고, 그러다 보니까 뭐 그렇죠. <laughs> 어쨌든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굳이 굳이 뭐 이게 누구 탓이냐 그렇게 따진다면은 뭐 수포자가 발생할 수밖에 없는 이런 주입식 교육을 무작정 하게 되는 어쩔 수 없는 초중교육 그런 시스템들, 그리고 게임을 빨빨빨빨빨 만드는 깊이 있는 게임을 만들지 못하는 이런 게임 산업의 전반적인 토양, 그리고 뭐 더 말할 나위 없겠죠. 잘못된 방향으로 가고 있는 정부 정책들, 그런 것들 때문에 뭐 많이들 수학 이런 지식들에 대해 좀 등한시하게 되고 뭐 그렇게 되는 것 같습니다. 뭐 어쨌든 뭐 이건 논외니까 쓸데없는 말이고요. 어쨌든 유니티를 사용하더라도 수학은 계속 꾸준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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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속 해야 합니다. 제가 이런 내용을 말할 때 좀 주로 자동차에 많이 비유를 하는데요. 만약에 출퇴근 용도로 자가용을 몬다면은 뭐 핸들 구조가 뭐 어떻게 돼 있고 핸들 원리가 어떻게 돼서 뭐 방향이 틀어진 거고, 뭐 엔진이 어떤 원리로 작동되는지, 뭐 팔기둥이 뭔지, 뭐 기아가 어떻게 되는 건지, 뭐 그런 거 크게 신경 안 써도 그냥 출퇴근을 하는 데는 큰 무리가 없습니다. 오히려 요즘은 오토 드라이빙 그런 시스템들이 뭐 계속 도입이 되고 현실로 점점 다가오고 있고 뭐 그런 추세죠. 하지만 우리가 F1 그랑프리라든가 뭐 그런 레이싱카를 본다면은 얘기는 전혀 달라집니다. 엔진이 뭐 몇 기통이 뭐 어떻고 저떻고 뭐 그런 엔진에 대한 원리도 다 알고 있어야 되고요. 그리고 어느 위치에서 기어를 어떻게 바꿔야 내가 최적화된 드라이빙을 할 수가 있는지, 그리고 또 튜닝을 어떻게 해야 내가 더 빠른 그런 성능을 낼 수가 있는지, 그런 것들을 다 파악하고 있어야 뭐 1분 1초, 0.01초 그런 기록을 단축시킬 수 있는 드라이버가 될 수가 있겠죠. 게임 개발도 마찬가지입니다. 뭐 이런 뭐 파이프라인이라든가 뭐 수학적인 기반이라든가 뭐 그런 뭐 하드웨어 구조라든가 그런 갖가지 많은 기초 지식들을 알고 있어야 게임 개발 더 깊이 있게 그리고 더 최적화된 게임을 개발을 할 수가 있게 되죠. 특히 수학은 프로그래머에게 있어서 필수적입니다. 이런 내용을 가지고 포프 아저씨가 영상을 찍어 놓은 게 있는데요. 유튜브에서 프로그래머가 수학을 못하면이라는 이 문구로 검색해 보시면 딱 나올 겁니다. 이 편뿐만이 아니고 포프티비 제가 사실은 원래는 이 수학 내용을 좀 글로서 연재를 할까 예전 뭐 생각하고 있었는데, 비디오를 쭉 보다 보니까, 이 포프티비를 쭉 보다 보니까 이게 비디오가 괜찮은 것 같아요. 이 포프 아저씨 이 컨텐츠 자체도 괜찮긴 하지만 비디오란 이 형태도 비디오란 매체로 이렇게 전달하고 뭐 그렇게 하는 것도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포프티비도 얼마 전에 158 넘었거든요. 오, 158. 오, 사랑해요 김포프. 우유빛깔 김포프. <laughs> 아, 이게 <laughs> 비디오라니까 위험하네요. <laughs> 이게 글로 쓰면은 쓰다가 개들이 난 지우면 되잖아요. 이게 비디오는 근데 논스톱으로 가버리니까 <laughs> 네. 다음부터는 이런 드립 같은 거 <laughs> 함부로 안 날릴게요. <laughs> 뭐 어쨌든 네. <laughs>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, 게임 개발자라면 수학을 알아야 되고요. 그리고 거듭 강조드리지만 프로그래머뿐만이 아니고 제가 개발자라고 말씀드린 건 프로그래머를 포함한 모든 게임 개발에 관련된 사람들이거든요. 그러니까 그 게임 개발을 한 사람들이라면 완전 수학을 잘 알고 있어야 해요. <laughs> 그런 말씀드리고 싶고요. 네. 그리고 제가 이걸 뭘까 어디 막말로 이게 어디 돈 받고 찍은 것도 아니고 <laughs> 그냥 뭘까 재미로 찍은 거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제가 그냥 이 찍는 주의가 어떻게 되면 그냥 제가 틈날 때, 그냥 제가 시간 날 때 그렇게 될 거예요. 그러다 보니까 뭐 이게 이 다음 회차가 뭐 일주일에 한 번씩 될 수도 있고 아니면 뭐 한 달에 한 번씩 될 수도 있고, 뭐 이 반응이 별로면 <laughs> 그냥 이걸로 그냥 끝날 수도 있고요. 뭐 어쨌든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비정기적일 것이다 라는 걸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그래서 이게 1화고 이게 2화부터는 피타고라스 정리부터 시작해서 뭐 쭉쭉 이런 그 게임에 필요한 수학적인 내용들 쭉 다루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. <laughs> 네, 어쨌든 그럼 다음화 기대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